네, BDJ 허브입니다. 예, 제 BDJ허브 유튜브가 작년 11월에 이제 개설을 해서 유튜브에다가 이제 제가 알고 있던 상식이나 아니면 고기가 나오든 안 나오든 제가 알고 있는 짧은 상식에서 영상을 올렸는데요. 그래도 우리 또 유튜브 구독자님들이 많이 관심 갖고 봐주셔가지고 구독자 1000명을 넘겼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소소한 이벤트를 또 한번 준비했습니다. 소소한 이벤트 내용은 우리 사장님들한테 직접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낚시바보 사장님이신 소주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하게 또 제 BDJ 허브의 유튜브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소소한 이벤트를 해주신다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네, 뭐 우리 허우님께서 유튜브 활동을 이렇게 원활히 활발히 하고 계셔서 그에 일조하고자 작게나마 그 매장 방문 손님들에게 그 구독 인증을 하시면 크진 않지만 이렇게 작게 케미 배터리 425, 435 둘 중에 한 가지를 이렇게 선물로 증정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그럼 제 BDJ 허브의 구독자 인증되시고 이제 오셨는데, 미꾸라지 이렇게 사거나 간단하게 찌 하나만 사셔도 이렇게 인증만 되시면 우리 배터리를 드리는 겁니까?
오셔서 1,000원짜리 바늘 하나만 사셔도 인증만 하시면 드립니다.
네, 그럼 기간은 언제까지입니까?
기간은 6월 1일부터 12월 말일까지 올해 한 해 진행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6월부터 12월까지요?
네.
2019년이요?
네.
일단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별 말씀.
고맙습니다. 네, 정성바다낚시터 바로 앞에 있는 이제 낚시바보라는, 낚시 매장인데요. 낚시 가게인데요. 요 안에 보시면 채비들 다양하게 있고요. 우리 BDJ 회원님들은 모자도 있고, 여기 칸크레인, 칸 스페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상한 게 하나 있어요. 사물함이 있는데, 소장님, 사물함은 뭐예요?
네. 아,
뭐예요? 그냥 빌려주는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빌려드리고 싶은데요.
그쵸?
제가 솔직히 힘들고, 예.
<laughs> 예, 예.
일단 여기 자주 오시는 저처럼 전에, 예, 저처럼 자주 오셨던 분들, 장비 맨날 차에 싣고 다니는 분들,
예, 혹시 또 몰래 또 출조해야 되는데 또 낚싯대 걸릴까봐 또, 우리 불쌍한 남자분들 진짜.
그렇죠. <laughs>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여기다가 이제 낚싯대나 뭐 이런 거 뭐 살림망이라든가 보관할 수 있게끔 이렇게, 예.
예. 그래요? 그러면 요거는 월 사용료 있는 거예요?
월 사용료 2만 원씩, 네, 저희가 책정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것도 쓰기도 괜찮겠네요.
네.
그럼 열쇠는 각자 채워놓으시는 거고?
열쇠는, 예, 저희가 구매를 하셔서, 예, 번호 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게 어차피 낚시바보가 우리 카페 회원님들 많이 오시는 데라 또 불쌍한 또 우리 남자 조사님들 또 오시면, 예, 월 2만원에, 예, 라카도 쓰실 수 있고, 뭐 채비도 구매하실 수 있고, 또 카페 용품도 이게 모자나 이렇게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채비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네요. 네, 낚시바보 매장 위치는요, 정성바다낚시터, 예, 입구에, 예, 이마트 옆에 이렇게 낚시바보 매장이 있습니다.